아, 학생들이요, 학습하고 성장하고 이런 쪽으로 영향을 많이 받고 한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학생들이나 애기들한테 더 영향을 줄 만한 거는 비염으로 없는 거예요?
그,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왕따 분위기가 되게 좀 문제야.
왕따요?
그러니까 만약에 아이들이 코가 막히면 지속적으로 입을 벌리고 다니거든. 잘 때만 입 벌리는 게 아니라 평상시 다닐 때도 입 벌리고 다니거든.
그쵸. 숨을 못 쉬니까.
그러면 애들이 놀려. 쟤 바보 같다고. 그게 첫 번째 문제. 내가 한 십오 년 정도 전, 지금도 기억나는데, 처음 환자 봤을 때 그 아이가 여덟 살인가 아마 아홉 살, 초등학교 일, 이 학년이었고, 그 엄마가 애를 데리고 와서 너무 시- 비염이 심했는데, 치료를 해주니까 엄마가 한 얘기가 뭐냐면, 걔가 다 좋아졌거든.
네, 네네, 네,
코도 막히는 것도 좋아지고, 뭐 다 증상 다 좋아졌는데, 엄마가 나한테 한 가장 첫 번째 얘기가, 우리 애들, 우리 애가 주변에서 맨날 입 벌리고 다닌다고 바보 같다고 놀렸는데 그런 놀림 없어지게 해서 고맙다고 그랬어.
네. 아,
그게 그 엄마한테 더 컸던 거야. 그 아이한테는. 코가 막혀가지고 본인이 답답한 것보다 주변에서 얘기 듣는 거가.
아, 그러네. 입 벌리고 다니면 좀,
또 있어. 비염이 심하면 아까 그 증상 세 가지 증상 말고도 그 코막힘, 재채기, 콧물 이 증상 말고도 코가 요즘에 뒤로 많이 넘어가거든.
네, 네, 네,
앞으로 나오는 콧물 말고. 그래서 이제 그걸 후비루라는 표현을 쓰는데 코가 목 뒤로 자꾸만 넘어가.
네.
그러니까 애들이 뭘 하냐면 그래서 <clears throat> 킁킁거려.
어, 그거 많이 하죠.
뭐 훌쩍거리기도 하고 킁킁거리기도 하고. 그 정신과 질환 중에 틱이라는 거 있지, 틱.
네.
틱이 이제 그 소리 내는 보컬 틱, 그 다음에 얼굴 막 이상하게 찜부리는 모션 틱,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비염 환자들은 마치 음성 틱, 보컬 틱하고 이게 구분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 그래서 막 킁킁거리고 어 이런단 말이야.
아, 진짜요?
심한 애는 수업 시간에 계속 좀 그래. 그래서 음,
어, 저 담배 핀다고 오해받았다는 애들은 봤는데, 아, 티, 어, 틱으로도 오해받을 수 있겠구나.
뭐 어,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어 가래 소리도 나고 악 하고 이러니까.
네.
그러니까 어떤 아이는 그 애도 기억나는 게 초등학교 사 학년인가 오 학년이었던 것 같은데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나가라 그랬대. 너 수업 시간에 된다고.
어머, 진짜요?
그 선생님이 좀 오버를 하셨는데 걔는 어땠겠니? 학교 가기 싫을 거 아니야.
엄청 쪽팔렸겠다.
그렇지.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계속 이렇게 가래가 많고 계속 뱉어내니까 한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또는 중학교 일 학년, 일, 이 학년 애들은 안 시장이 말한 것처럼 이제 쑥닥거리는 거지.
네.
쟤 혹시 저 담배 피는 거 아니냐고.
아,
그런 시선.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킁킁거림. 이거가 주변에서 따돌림을 당하기 되게 쉬운 거거든.
얼마나 억울하겠어. 본인이 비염 때문에 힘들어 죽겠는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
저, 뭐, 그럼 비염 있는 애들은 성격이 좀 많이 소극적으로 변할 수도 있겠네요.
당연하지.
자존감도 떨어질 수 있고.
엄청나게 소극적이지. 자존감 많이 떨어지지. 응.
아, 아예 어렸을 때 치료하는 게 좋겠구나.
그렇지.
그러면 아까 그 부비동이 막 환기가 안 된다라고 표현을 하셨잖아요.
어.
순환이라고 해도 되나?
환기, 순환 같은 말.
그죠?
어.
그죠? 이 환기가 안 돼서 열, 뇌하수체가 열을 받는다라고 하면, 그러면 그 비염 있는 분들이 머리 아프다, 뭐 머리가 몸이 무겁다 이런 거에도 영향이 있겠네요?
음. 다시 요거 이게 코가 환기가 안 되면 이런 빈 부비동 내쌍이 전부 다 환기가 안 될 거야.
네, 네, 네.
그렇지? 그럼 여기 인체에 이게 왜 있냐? 여러 아직까지도 밝혀지지 않은 학, 밝혀지지 않은 거긴 하지만 학설이 있는데, 근데 통상 어떻게 알고 있냐면 이 아까 말한 뇌와 이게 눈을 많이 싸고 있거든.
아직도요? 네. 아, 그렇네.
부비동은 전체적으로 다 눈을 싸고 있어. 눈 아래쪽, 눈 위쪽, 그리고 접형동은 눈 뒤쪽, 그리고 사골동은 눈 안쪽.
음,
근데 이게 뇌와 눈이 우리가 활동을 많이 하면 열받잖아.
네. 그쵸.
그럼 열을 식혀줘야 된단 말이야. 그지? 우리가 머리 많이 쓰면 머리 무겁고 멍하잖아.
맞아요.
내가 잔소리 많이 하면 완전 머리 무겁다며. 그치? 나도 모니터 많이 보고 있으면 머리 멍하고 무거워. 환자 많이 보면 피곤하고.
음, 그쵸.
근데 그 뇌를 잘 식혀줘야 되잖아. 그게 우리가 자는 거잖아.
네.
휴식을 하는 거고. 근데 여기서 이 환기가 들어가서 공기가 들어가서 이 뇌와 눈을 식혀줘야지만이 피로가 개선이 될 테고 활성화가 될 텐데, 비염이 있고 비염 합병증으로 축농증까지 만약에 있다면 그러한 능력과 기능이 많이 안 될 거잖아.
음, 네. 그럼 수험생들은 무조건 치료를 해야겠네요.
수험생 중에 비염이 있다면, 근데 걔네들 막 하루에 열 시간 막 열두 시간 공부하잖아.
음, 맞아요.
책, 책상에 열심히 앉아는 있는데 과연 얼마나 머릿속에 들어갈까? 아이큐가 나빠서 암기를 못하는 게 아니야. 머리가 무겁고 집중이 안 되니까 안 들어가는 말, 비효율적이지. 가성비 떨어져.
음.
그러니까 비염과 축농증이 있다면 무조건 치료를 해서 이 부비동의 환기 기능을 올려놓고 개선을 시켜야 학습 능력도 좋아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훨씬 더 집중도 잘 되겠지.
어릴, 어릴수록 치료를 빨리 하는 게 좋겠네요. 애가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그래서 요즘에 이 얘기를 했는데 고등학생이 와가지고 비염 치료하겠다. 뭐 해야지. 우선순위가 코가 많이 막히고 답답하다면 시간이 없잖아.
네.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해야 돼. 학원 빼고서라도. 앉아있으면 뭐해. 집중도 안 되는데. 하지만 그 시기가 훨씬 더 빨리 와야 된다 이거지. 요즘 초등학교 사 학년생부터 내가 보니까 학원 열심히 다니는 애들은 수험생이야.
음,
안타깝더라고.
맞아요. 저번에 보니까 저희 환자 중에 한 명도 학원 열 개 다닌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열 개를 다니는 애들이 가서 앉아있으면 뭐 하냐고.
사 학년짜리가. 네.
코가 많이 막히고 답답하면 안 들어와.
아, 그래요?
그럼 집중력 떨어지지.
집중력이 떨어지나?
머리가 멍하고 무거운데 뭐가 들어오겠어? 앉아있기도 힘든데?
어, 그 정도까지 영향이 있어요?
그래서 좋은 학습을 위해서는 이게 꼭 공부뿐만 아니야.
네.
내가 공부 얘기해서 그런데 예전에 왔던 학생 중에 어떤 애가 있으면 체조하는 학생이 있었잖아. 무용하는 학생.
네네네, 리듬 체조.
어, 리듬치료 하면 무용도 하고 리듬치료 했던 애. 걔 뭐라 그랬어?
네.
매트 먼지 투성이 때문에 죽겠다며.
음, 그쵸.
그래서 공부하기 힘들고 재채기 나오고 막 코가 막히고 답답하니까 몸도 안 움직이고. 운동하는 학생도 마찬가지야. 공기가 잘 들어가야 어? 몸에 에너지를 쓸 거 아니야. 코가 막히고 헐떡거리면은 그게 되겠어? 재채기하고 하면? 그러니까 공부를 얘기를 해서 학습장애를 얘기를 했지만 어떤 패턴이 간에 몸을 많이 쓰는 사람이든 운동을 하는 사람이든 마찬가지로 코는 특히 학생들은 꼭 고쳐야 돼.
그래서 삶의 질이 떨어진다라고 하는구나.
그렇지.